지아가 2등으로 하기도 했잖아 한번더한번더한번더한번더 저희 집은요 초가 c o 서 몽땅 다섯 명이니까 한번 o m e on. Come on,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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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Come 저침대 올라가서 뛰면은 엄마가 혼난다니 절대 오늘 안 거야. 아 그때 새벽에 자서 비명이났어요 다리 아파서. 음. 음. 아이래가 응급실 가야 돼. 저기 어머니 이게 탄력이 없잖아요. 그 키즈 카페 얘들인 데. 사는 거 나가고. 너 침대에서 뛰면 안 돼. 시작. <목소리> <목소리> 같이 아버지 같이 해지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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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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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 하나, 하